아, 여러분 하이염. 이번 영상에서는 타이틀 업데이트 일 한손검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한손검의 제일 좋은 무기는 아티어입니다. 어, 기초공격력 삼과 예리도 일 또는 기초공격력 사와 예리도 일을 붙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깡딜은 조시아 한손검으로 대체하는 걸 추천하고 나머지 속성들은 아래와 같이 대체하는 걸 추천합니다. 역전왕 레다우 장비 없는 세팅으로는 위 두 가지를 추천합니다. 좌측에 있는 무무호 고고는 기본적인 검사 세팅으로 어, 범용적으로 사용하기에 어디서든 잘 어울리는 세팅입니다. 우측에 있는 사고어 세팅은 어, 레다우 장비보다 기, 어, 기초 공격력이 최종적으로 오가 더 높기 때문에 어, 가장 딜이 센 세팅입니다. 역전왕 레다우 장비가 있는 세팅으로는 위와 같이 추천합니다. 좌측에 있는 레고 레레고는 효율이 그리 좋진 않지만 힘의 해방까지 채용해서 회심률이 굉장히 높은 세팅이고, 우측에 있는 레고 레고레는 어, 기절내성 같은 스킬을 챙기는 대신 힘의 해방을 아예 드랍한 세팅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예시 세팅을 보겠습니다. 맨 먼저 가장 무난한 어, 검사 세팅입니다. 여기서 채수를 빼고 원하는 일 슬롯 스킬 아무거나 챙겨주셔도 됩니다. 어, 사고어 세팅은 공격력이 제일 높은 세팅으로 데미지 기대값이 가장 높습니다. 레고 레레고는 어, 근성 과감을 통한 근성 일 회랑 어, 공격력 상승을 활용한 세팅으로 어, 힘의 해방만 발동시키면 회심률도 부족하지 않은 만능 세팅입니다. 이론상. 어, 힘의 해방이 애매해가지고 힘의 해방을 아예 뺀 세팅도 있습니다. 어, 대신 얘는 힘의 해방을 뺀 만큼 회심률이 부족합니다.